거북이 섬이라 불리는 소사도 멋있죠. 거북섬은 고흥 녹동항에서 출발하여 50분 거리에 있답니다. 고흥 녹동항에서 차를 배에 싣고 제주로 갑니다. 우와, 배봐 엄청 크고 높네. 아리온 제주 3등 객실은 1인당 34,500원입니다. 성수기 때는 사람이 너무 많아 누워서 갈 수가 없답니다. 2등실은 1인당 78,600원으로 4개의 침대가 있습니다. 1등실은 훨씬 좋죠. 녹동항에서 오전 9시에 출발을 하였습니다. 제주항에 도착한 시간은 12시 50분, 약 3시간 50분이 걸렸네요. 차량 선적 비용은 약 20만원 정도입니다. 렌터카를 사용하는 것과 비슷한 금액이지만 자기 차를 사용하면 훨씬 편리하겠죠. 창원에서 김해공항까지 20분, 제주까지 비행기로 40분이 걸리는 거리를 창원에서 고흥 녹동항까지 3시간을 차를 타고 가야 되며 제주까지는 4시간을 배로 타고 가야 합니다. 창원에 사는 제가 불편을 겪으면서 배를 타고 제주를 다닌 지 10년째. 이유는 조각과 그림을 싣고 제주의 관광지나 카페, 사업장에 일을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제주에서 잊혀진 역사. 우리는 지금 비행기를 타고 제주로 여행을 가지만 조선시대까지 제주도는 죄를 짓고 유배를 가는 곳이었죠. 제주도에 유배 온 유일한 왕은 광해군이었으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추사 김정희, 우암 송시열 등 약 500명이 제주도로 유배를 왔답니다. 오늘은 편안한 배를 타고 유배를 떠나볼까요? 라면도 커피도 사 먹을 수 있고 갑판에서 바다를 보며 담배도 피울 수 있답니다. 왜 서귀포라 불릴까요? 중국 진시황이 서복이라는 신하에게 불로불사의 약, 즉 불로초를 구해오라는 명을 내렸죠. 이를 찾아 지금의 한라산인 영주산에 산다는 신선을 찾아 제주도로 왔고 정방폭포 절벽에 서불이 이곳을 지나갔다는 뜻의 서불과지라는 글자를 새겼습니다. 지금은 글자의 흔적이 없어지고 관광을 위해 따로 새겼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서귀포라는 지명이 생겼다는 설이 있습니다. 서불과지라 새겨진 대한민국의 명성 제43호 정방폭포 아시죠? 폭포수가 바다로 떨어지는 동양 유일의 해안폭포로 아름답지만 슬픔의 눈물이기도 합니다.
제주 4.3 사건 때 제주도민 247명이 토벌대에 의해 정방폭포 위의 담배 공장에서 학살당했고 살해된 주민들의 시체를 정방폭포 아래로 흘려보냈다고 합니다. 아름다운 제주도에 불과 70년 전 3만 명이 학살을 당하는 제주 4.3 사건을 아시나요? 1948년 4월 3일부터 1954년 9월 21일까지 무려 7년에 걸쳐 제주도에서 일어난 무력 충돌과 이로 인한 진압 과정에서 수많은 주민들이 희생을 당한 사건입니다. 4.3 사건이 일어난 발단은 1947년 3월 1일 3.1절 28주년 기념식 행사에 참여하기 위해 3만 명의 인원이 관덕정에 모였습니다. 그때 6살짜리 아이가 경찰이 탄 말에 치여 다치는 사고가 발생했으며 경찰은 이를 못 본 채 지나가 버렸죠. 화가 난 일부 군중이 경찰에게 돌을 던지며 쫓아갔고 멀리 건물에서 보고 있던 경찰 무리들이 이를 보고 폭동이 일어난 줄 알고 발포를 했습니다. 그로 인해 갓난 아이를 업고 있던 엄마, 초등학생, 노인 등 무고한 시민 6명이 죽었습니다. 이에 분노한 제주도민 직장인의 95%가 3월 10일부터 민간 합동 총파업을 했습니다. 3월 1일에 일어났던 경찰의 발포에 대한 사과와 책임자 처벌, 유가족에 대한 지원을 요구했죠. 선량한 제주도민들과 공무원, 심지어 경찰도 참여했던 파업의 요구 조건을 들어주지 않았으며 미 군정은 파업에 참여한 도민들을 남조선 노동당의 좌익 세력으로 몰고 주모자를 처벌하여 상황을 해결하려고 하였습니다. 육지에서 경찰, 군대, 그리고 우익 청년단체 서북청년단을 제주도로 보내 탄압을 하였습니다. 그때 이승만 정권은 남한 단독 정부 수립을 위한 총선을 앞둔 상태였기에 더욱 탄압을 했었죠. 1948년 5월 10일에 제주도만 유일하게 과반수를 채우지 못해 선거가 치러지지 못했습니다. 이에 미 군정과 이승만 정권은 결정을 내렸죠. 제주도는 완전히 빨갱이 섬이다. 1948년 11일부터 미 군정은 제주도를 완전 포위하였고 초토화 작전으로 탄압을 시작했으며 토벌대는 해안선 5km 내로 선을 그어놓고 해안선으로부터 5km 이외 지점의 무허가 통행을 금지함을 보고하였으며 위반하는 자는 유이하를 불문하고 폭도로 인정하여 총살에 처함이라는 포고령을 붙였고 모든 제주도민들은 해안선 아래로 내려오라고 하였습니다. 그런 방송을 듣지 못한 사람들이 대부분이었고 들어도 설마 죽이겠으란 생각을 했죠. 토벌대는 내려오지 않는 사람은 좌파로 보고 집을 불태우고 보이면 보이는 대로 다 죽여버렸죠. 그렇게 7년 동안 제주 주민들은 살아남기 위해 도망다녔고 때론 몇 날 며칠씩 숨어 지낸 곳이 화산 활동으로 만들어진 동굴인 큰넙개와 다랑쉬 동굴, 서늘리, 도틀굴 등이었습니다. 군경 토벌대는 중산간 마을 전체를 불태우고 사람들이 숨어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동굴마다 입구에 불을 피워서 연기로 질식시켜 죽였습니다. 연기로 인해 나온 사람들은 다 총검으로 죽였죠. 7년 7개월 동안 이런 학살이 이어졌고 3만 명 이상이 죽었습니다. 우리가 자랑스러워하는 세계문화유산 제주는 불과 70년 전에는 지옥이었습니다. 제주에는 좋은 관광지, 볼거리, 먹거리도 많지만 제주 4.3 평화공원이나 큰넓궤, 다랑쉬 동굴 등의 아픈 역사를 돌아보는 것도 의미가 있는 여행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큰넓궤로 가는 진입도로가 포장이 되고 있네요. 큰넓궤를 잠시 볼까요?
큰 바위들 밑에가 굴로 연결되어 있는 거야. 굴로 연결되어 있는 게 어디냐면 이 길이야. 이 길 이름이 뭐냐면 도액길. 이 굴로 들어가서 여기서 한참 가면 저기 큰 굴 입구가 나와요. 그게 100m 이상이 밑에 굴로 연결돼 가지고 여기 들어갔다가 저쪽으로 나오면 되는 거예요.
큰넓궤 그 옆의 10만 평의 관광지 1만 평, 관광마을 예술촌 전원주택지 3만 평, 힐링 치유의 숲 6만 평을 조성하는 컨설팅으로 이곳을 방문하였습니다. 제주 큰넓궤를 보며 4.3 사건의 개요를 보고 듣고 배우게 되어 여러분들께 전해드립니다.